네, 리플 네 시간 봉 차트입니다. 어, 차트를 보시면 어, 지금 현재 이백 일 이평선 위에 캔들이 올라와서 지금 상승 중입니다. 어, 지금 이백 일 이평선을 잠깐 뚫었다가 지지받고 올라가고 지지받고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어, 결국에는 상승으로 방향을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제가 어제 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역헤드앤숄더를 그려, 그리고, 어, 깨는가 싶었는데 다시 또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어, 일단 단기적으로는 전고점, 직전 고점 오백칠십오 원이 되겠고, 오백칠십오 원을 뚫고 올라간다면, 어, 육백 원 위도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다음은 이오스 차트인데요. 이오스 일봉이고, 어, 이오스는 볼린저 밴드 중심저, 중심선을 뚫어줬어요. 어, 그러면 다음 목표치는 볼린저 밴드 상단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이 정도를 잡게 되면은 단기적으로 오백, 오천칠백 원 정도가 되겠죠. 네, 그러면 볼린저 밴드 상단 정도에 맞게 될 것 같습니다. 맞고 다시 내려와서 오천 원 초반대로 오른쪽 어깨를 만들고 하나, 둘, 셋 해서 이제 큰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어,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스텔라루멘은 제가 이오스랑 비교해 드리려고 켜놓은 건데요. 어, 네 시간 봉 보시면, 자, 이오스 같은 경우는 네 시간 봉 백이십이, 백이십이 평선을 지지받고 지금 상승 중인 모습입니다. 어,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는 지금 백이십이 평선에 걸려 있어요. 지금 뚫지 못하고 상단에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 어, 이거 비교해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오늘 당장 더 큰 상승을 그릴 것 같은, 그릴 가능성이 있는 것은 스텔라보다 이오스라는 것입니다. 어, 물론 스텔라가 이렇게 그냥 뚫고 장대 양봉으로 한 번에 치고 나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냥 좀 더, 어, 수월한 가능성에 베팅을 하는 거죠.
네, 다음은 솔브케어입니다. 네, 솔브케어는 지금 주봉 차트예요. 지금 모든 코인들이 거의 다 비슷비슷해요. 이제 큰 상승을 먼저 보여줬던 차트들은 이 주봉 차트가 장대 양봉, 장대 음봉 이렇게 일 대일 상황에서 이렇게 쭉 뽑아주거나 그 다음 캔들에서 쭉 뽑아준 그림들이 여러 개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못 간 코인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도 결, 결국 이전 고점이나 그 이상으로 이렇게 상승하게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이만큼의 지금 갭이 비어 있는 거예요. 물론 이만큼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지금 현재 가격이 이백이십이 원인데 뭐 이백칠십일 원에서 그 이상 삼백 원 위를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다 시간의 문제지 결국 다 갈 것 같아요. 네, 폴리매스 제가 이거 차트를 이제 다 보-, 보면서 select을 해놓은 건데 다 select을 하고 이제 또 영상을 찍고 하다 보니까 그동안의 시간이 흘러서 벌써 이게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네, 지금 현재 볼리-, 한 시간봉으로 볼린저 밴드 상단에 맞아 있긴 하지만 지금 네 시간, 네 시간봉 차트는 지금 상당히 에너지가 강해 보여요. 폴리매스. 네, 주봉 그림 보시게 되면 다 차트들 비슷해요. 지금 상방으로 다 돌리고 있고 지금 주봉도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지지받고 지금 이 정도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데, 네, 다 위로 뽑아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오브스. 어, 네 시간봉 차트고요. 역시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지지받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일봉을 보시게 되면 일봉은 좀 고점 신호예요. 이거는 지금 당장 사시기보다는 좀 눌렸다가 사는 걸 추천드리고요. 네, 눌린다면 볼린저 삼십 분 봉으로 볼린저 밴드 중심선 정도 볼 수 있겠죠. 뭐 사십삼 원, 사십삼 점 칠 원. 네, 그 다음은 파워렛츠입니다. 파워렛츠는 얼마 전에 상승을 했었는데, 어, 지금 네 시간봉 보게 되시면 지금 쌍바닥을 그리고 있어요.
네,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서 지금 상승하는 모습이고, 일봉을 보게 되시면 지금 큰 바닥을 그리고 있죠. 주봉 마찬가지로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중-, 지지받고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 네, 엠블입니다. 네, 엠블 같은 경우는 지금 네 시간 봉 차트고요. 어, 그 어제 큰 상승을 했던 코인들을 보면은 대부분 일봉, 일봉상의 stochastic 큰 파동이 이렇게 큰 바닥을 그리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네, 지금 엠블 같은 경우도 그런 형상을 보이고 있고, 네, 주봉을 보시게 되더라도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지지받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전 고점은 네, 십 점 구 원이고 십 점 구 원을 뚫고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트론. 뭐 엠블이나 이런 저가 코인들은 천만 원 이상의 큰 금액으로 하기 좀, 어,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만큼 리스크도 크고 한데, 이제 천만 원 이상이고 시드가 크신 분들은 이런 트론에 베팅하는 게, 트론이나 이오스 같은 코인에 베팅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트론은 네 시간 봉상 지금 상방으로 돌리고 있고, 일봉 역시 봉우리 하나 만들고 그 다음 봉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일봉 보시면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이만큼의 갭이 아직 남아있어요. 뭐 모든 코인들이 다 비슷하긴 해요. 비슷비슷한 코인들이 많은데 지금 상단까지 보시면 뭐 육십칠 원, 팔 원 되겠죠? 네, 아까 말씀드렸던 코인과 마찬가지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눌리는 모습을 한 번 더 보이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무조건 그냥 상방으로 쭉 뽑아줄 수도 있고, 뭐 코인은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요. 코인 시장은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네, 캐리 프로토콜입니다. 이거 상당히 에너지가 강해 보여요. 어, 지금 네 시간 봉이고, 뭐 이렇게 하나, 둘, 셋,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네, 캐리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아까 트론과는 다르게 지금 볼린저밴드 상단 부분에 위치해 있어요. 네, 여기서 눌리고 갈 경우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분할 매수 추천드리고, 주봉 같은 경우도 지금 에너지가 너무 좋아 보여요. 네, 아래 stochastic 파동을 보더라도 봉우리 하나와 봉우리 두 개를 만들고 있고 지금 과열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둘째도 과열권 진입하고 있고 지금 마지막 큰 놈도 상방으로 지금 틀고 있는 중이라서, 어, 십 원 이상으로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 위치는 십삼 원 정도인데요. 십삼 원 정도에서 저항을 한번 받을 수 있겠네요. 아, 네, 아까 쎄타토큰 오천 원 후반대에서 지금 찾아놨던 건데 벌써 그냥 네, 가버리고 있네요. 세타 형제들이, 어, 에너지가 너무 좋아요. 어, 네, 물론 뭐 진입, 지금 진입해도 세타는 워낙에 근본이기 때문에 뭐 물려도 뭐 상관은 없긴 한데, 어, 지금 저 같으면 안 들어갈 것 같아요. 너무 이게 이미 상승을 해버린 종목이라. 물론 내일 아홉 시 땡하고 그냥 더 위로 뽑아줄 수도 있겠죠. mainnet 호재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더리움 클래식, 이더리움 클래식이고, 네, 네 시간 봉 차트고요. 지금 상방으로 돌리고 있는 모습이고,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직전 고점 만 사천사백 원, 그 다음 고점 만 오천삼백 원, 네, 요 라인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위로 갈 건데 단기적으로 말씀드리는 거고, 일봉상 보시면 네, 얘도 많이 못 올라갔죠? 지금 최소한 요 라인까지는 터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만 칠천삼백 원. 네, 그 다음은 톤, 아, 톤도 벌써 가버렸네요. 이건 찾아놓고 방송하는 데까지 시간 갭이 있다 보니까 네, 톤은 벌써 이전 고점을 뚫어줬어요. 이전 고점을 뚫어준 상태고, 네 시간 봉을 보면 네, 아직 상승 여력이 많아 보입니다. 이전 고점이 어, 만 천구백 원, 뭐 만 이천 원 정도 되는데, 어, 만 이천 원 라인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흐름입니다. 일봉상 보시게 돼도 하나, 둘, 셋, 지금 이걸 제외한다 하더라도 지금 쌍바닥, 큰 쌍바닥으로 볼 수가 있고, 둘째도 상방, 셋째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큰, 음, 뭐야 이거 큰 구덩이, 큰 구덩이를 만들고 있는데, 네, 상방으로 들고 있는 모습. 네, 통 같은 경우는 그 전고점이랑 그 전에 전에 고점을 연결하면, 어, 한 이 정도 라인까지 볼 수 있어요. 이 정도 라인 정확히 하면 뭐 이 정도겠지만, 어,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매도를 이렇게 정확히 걸지 않아요. 정확히 걸면은 안 맞고 제 거가 체결 안 되고 그대로 그냥 다시 윗꼬리 달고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이전 고점에 살짝 아래 뭐 이 정도, 아니면 아예 그 전에 안전하게 전에 전에 고점에다가 네, 이렇게 뭐 매도를 경험, 건-, 걸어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체결 안 되고 그냥 다시 내려가 버리면 너무 안타깝잖아요. 네, 그만큼 또 존버를 하게 돼, 해야 되는 것이고. 네, 다음은 퀀텀 코인. 퀀텀 코인도 매우 지금 흐름이 좋은 차트입니다. 일봉상 역헤드앤숄더를 이미 만들어줬고, 퀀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승하게 된다면 볼린저 밴드 상단이 뭐 팔천오백 원 정도인데 팔천사백오십 원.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미 전에, 어, 고점인 구천 원에서 만 원 위로 이렇게 뚫고 올라갈 것 같아요. 네, 주봉을 보시게 되시면 주봉도 지금 장대 음봉 나온 이후에 양봉, 그 다음에 양봉 상단에서 또 지지받고 올라가고 있고, 위에서 또 이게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퀀텀 같은 경우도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여유롭게 생각하시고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퀴즈톡. 퀴즈톡도 아까 퀀텀이랑 조금 비슷하죠? 왼쪽, 오른, 머리, 오른쪽 해서 지금 차트 모양이 너무 좋습니다. 일봉, 이건 주봉. 주봉도 이전 양봉 캔들에서 상단, 이전 양봉 캔들 중심값 맞고 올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지금 상단부에 위치해 있죠. 이제 월봉을 보시게 되면 네, 차트가 짧아서 별로 볼 게 없네요. 네, 퀴즈톡 긍정적인 모습. 네, 네 시간 봉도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지지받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과열권에 진입하긴 했는데, 네, 이런 차트들, 퀴즈톡 같은 이런 김치 코인들은 좀 더 위로 그냥 한 번에 뽑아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전 고점을 넘어 이전, 더 이전 고점인 이 가격이 뭐 오만 사천팔백 원 정도 되는데 오만 사천팔백 원을 뚫고, 아니 오만 팔천 원이 아니고 오십팔 원, 오십팔 원도 뚫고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네, 리스크 코인, 리스크 코인도 벌써, 네, 아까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 벌써 출발을 해버렸네요. 아, 어, 리스크 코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 파동이 역헤드앤숄더 파동을 그리고 있고 지금 과열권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과열권에 진입했다고 당장 파시기보다는 과열권 진입하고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네, 리스크는 이전 고점이 사천삼백칠십구 원이고 지금 이제 일봉을 보게 되시면, 어, 리스크는, 리스크도 지금 볼린저 밴드 중심가 위로 올라와 있는 상황이죠. 네, 이전 고점이 볼린저 밴드 상단부에 위치하게 됩니다. 단타 치시는 분들은 저기까지 보시고 네, 참고하시면 되겠죠. 네, 다음 질리카. 질리카는 이전에 큰 상승을 했던 종목이에요. 어, 지금 질리카는 볼린저 밴드 상단으로 거의 다 와가고 있고, 어, 지금 갭이 얼마 안 남은 상황이죠. 주봉을 보시게 되면 네, 다 비슷비슷해요. 이거 주봉 뭐 이전 고점 뚫고 그냥 올라갈 것 같은 그림이에요. 지금 이전 주봉의 중심값에서 지금 지지를 받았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데, 네, 뭐 다 비슷비슷하고 다 시장 흐름이 좋아서 뭐 단기적으로 흐를 차트 몇 개 빼고는 네, 다 좋습니다. 이것은 웨이브 차트이고요. 뭐 다 비슷하죠. 리스크랑도 비슷하고 지금 네, 이것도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네, 이것은 에드엑스 차트인데 일봉입니다. 일봉상 지금 큰 바닥을 그리고 있어요. 어, 이렇게 큰 바닥을 그리고 있는 차트 경우에 큰 바닥에서 한번 쭉 뽑아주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지금, 음, 선택을 해놨고 네 시간 봉 과열권 진입 중이고, 네, 주봉 같은 경우가 좀 깨림직하긴 한데, 어, 이렇게 돌린다고 하면은 어차피 얘도 위로 올라갈 차트라 이전 고점이 상당히 높죠. 이거는 지금 거의 이천 원 가까이 돼요. 천구백 원? 네.
거의 지금 두 배를 바라볼 수 있는 가격인데, 이건 업비트 코인이기도 하고 거의 세력 코인이라 그냥 scam이죠. 네, 큰 금액으로 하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네, 비트코인 에이비씨. 아, 이거는 지금 당장 올라간다고는 볼 수 없어요. 당장 큰 상승을 기대하기는 어려운데 왜 이렇게 하냐면 지금 주봉이 양봉이 두 개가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 다음 양봉이 이 정도 선에서 이제 지지받고 새로 이제 다음 주에 이게 뽑아주게 된다면 지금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기대해 볼 수 있어요. 주봉상으로. 그렇다면 뭐 이, 이 고점이 아니고 이 고점도 뚫고 지금 이 상단까지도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더 위로 올라갈 수 있겠죠. 네, 어거 차트고요. 어거 네 시간 봉. 네, 다 비슷해요. 볼린저 밴드 상단 직전 고점이죠. 네, 하이브. 네, 하이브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을 보게, 보게 되시면 어, 뭐 사백십육 원 정도가 되는데, 이런 코인 같은 경우는 다른 메이저 코인들보다 더 위로 크게 뽑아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고점들 상단 부분을 체크하게 되면 음, 이 정도면 지금 가격이 거의 오백칠십 원 정도가 돼요. 오백육십 원? 네. 상승폭이 꽤 크겠죠? 이런 scam은 아니지만 이거 스팀에서 지금 airdrop으로 나온 코인인데, 네, 다음 헌트 차트. 헌트는 네 시간 봉이고요. 네 시간 봉상 지금 거의 상단 부분에 맞아 있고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많아요. 네, 보통 큰 상승 이전에는 좀 크게 눌렸다가 개미들 털고 한 번에 크게 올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헌트 같은 경우는 지금 일봉 볼린저 밴드 상단에 위치하고 있고, 이런 코인 같은 경우는 눌렸다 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 점을 고려하, 고려하셔야 됩니다. 이 상단에서 바로 막 풀매수 땡기시면 또 물려서 기다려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물리면 또 이제 기회비용을 날리게 되는 거니까 아깝죠. 네, 눌리면 이 정도 이백십구 원 정도 눌렸다가 올라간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이 자리 안 찍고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래로 이렇게 분할 매수를 걸어 놓으시면 떨어질 때 분할 매수 체결되면서 그 다음에 위로 뽑을 때 이제 수익으로 돌릴 수 있겠죠. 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모든 투자는 본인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어, 제 의견은 그냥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니까 투자에 참고만 해주시고요. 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